제목 위로자, 저자 최리랑. 고단한 하루를 보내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니 오늘 하루 고생 많았다 위로해 주시네. 피곤한 몸 이끌고 봉사를 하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니 오늘 하루 힘들었지? 위로해 주시네. 비웃음과 조롱을 견디며 전도한 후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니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위로해 주시네. 생활고를 겪으면서도 헌금을 한 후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니 고생 많았다 내 아들아 위로해 주시네. 하나님은 나의 위로자. 나는 세상 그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하였으나 나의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시네. 내가 별빛을 마시고 내가 달빛을 먹고 힘을 내어 또 하루를 살지요. 그리하면 이후로 나는 그 누군가에게 나 또한 든든한 위로자가 되리라.